안녕하세요. 헵번TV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꽃은 빈도리입니다. 이렇게 저희 집 뒤 언덕에 바위 틈에 심겨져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아주 작은 모종을 심었는데 한 7, 8년 이곳에서 이렇게 자라면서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바람이 좀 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쏟아질 것 같은 하얀 꽃가루가, 하얀 눈이 쏟아질 것 같은 모습이거든요. 말발 빈도리인데 일본 말발도리라고도 한답니다. 이 아이 이름이 빈도리 좀 독특하잖아요. 줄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줄기가 강해 보이잖아요. 근데 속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을 빈도리라고 한답니다. 지금 5월 중순, 5월 19일인데 바람이 굉장히 좀 많이 붑니다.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저희 집 바로 뒤 어제 이렇게 수국들을 올려놨습니다. 모종들도 이렇게 올려놨고요. 이곳에 바로 돌담 사이에 있습니다. 빈도리. 아직 만개하진 않았고요. 아침에 눈이 바깥에 나왔는데 이쪽이 피었네요. 눈이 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계획은 없었는데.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지만 춥지는 않습니다. 이런 날씨가 일하기는 굉장히 좋아요. 더 가까이 갈 수가 없네요. 감사합니다. 어디 여행 가셨거나 어디 나가셔서 이런 꽃을 본다면 빈도리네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꽃의 상식이 많으시구나 이런 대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빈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